미쳐져 살 수 있대요.
그 사람 뭐 하고 있나 모르겠어.
국회의원 대, 막 대통령 선거 또 나갔다가 떨어지고.
어? 나 그 사람 봤었어 옛날에.
눈을 바라봐요. 그러면 천재가 된대요.
근데 그 사람 되게 무섭게 생겼던데? 티비에서 보니까.
내 눈을 바라봐. 어? <laughs> 어?
천재 된대요. 눈 바라보면.
그 사람 찍은 사람 있을까?
많아 은근히.
아무 생각 없는 사람들이 그러겠지. 자, 여기 보자. <clears throat> 이제 간단히 알아. 이제 얘네들을 갖다가 A하고 B가 들어있는 식으로 바꿔라. 그거야. 알았지? 얘는 밑이 다 뭐로 돼 있어? 얘는 밑이 십, 얘도 밑이 십이야. 그지? 잘 봐. 요거 오는 어떻게 바꾸나? 오는 얘 이러면 돼. 로그 오는 얘는 이분의 십이야. 이렇게 바꿀 수 있지? 그지? 여기 이가 있으니까. 어? 그래서 오를 이분의 십으로 바꿔. 그럼 얘는 뭐야? 나누기니까 뭐로 간다고? 나누기는? 나누기는 뭐로 간다고? 요건?
빼기
빼기. 그러니까 로그 십에 십, 로그 십에 이. 요건 얼마야? 여기 여기 똑같으니까 일.
일 일.
얘는 뭐라고 여기서? A라 그랬지 얘는, 그지? 그러니까 일 빼기 A.
A
요거야 일 번은.
와.
알았지? 그 다음에 이 번. 이 번은 얘는 로그 십에 육백이야. 육백. 자, 그러면 육백은 뭐야? 얘는 육 곱하기 백이지, 그지?
네.
어, 그러니까 얘는 로그 십에 육 곱하기 백은 십의 제곱이야. 이렇게 쓸 수가 있지, 그지? 맞아요? 그러면 곱하기니까 얘는 로그 십에 육 더하기 로그 십에 십의 제곱 이렇게 써도 되겠지, 그지? 그러면 요거는 얼마야? 이가 요 앞으로 나가니까 얘는 뭐야? 요거는 이. 됐어? 육은 뭐냐? 이 곱하기 삼이지, 그지? 그러니까 주어진 식을 로그 이 곱하기 삼 더하기 이야.
이 비
그러니까 요 곱하기는 뭐로 간다고? 요거는 더하기.
더하기
그러니까 로그 이 플러스 로그 삼 더하기 이. 그냥 십을 밑으로 한 걸 내가 생략했어. 그냥 요건 A, 요거는 B. 그러니까 A 더하기 B 플러스 이. 이렇게 고치면 돼. 됐지? 어떻게 고치는지?
예.
어? 어.
A는 이제 못 바꾸죠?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삼 번. 삼.
십에 영 점 칠이. 그러면 요거는 어떻게 한다고? 얘는 로그 십에 백분의 칠십이 이렇게 바꾸면 돼. 됐지? 칠십이는 뭐지? 팔, 구, 칠십이 이거지, 그지? 그 다음에 나누기는 뭐로 가는 거야? 얘는?
빼기.
빼기로 간다. 그지? 나누기는 빼기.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바꿔야죠? 로그 칠십이는 뭐야? 팔, 구, 칠십이. 그러니까 얘는 뭐냐? 팔 곱하기 구 빼기. 그 다음에 여기는 뭐야? 얘는 백이지, 그지?
백. 십 제곱.
어, 백은 뭐야? 로그 십의 제곱. 자, 그러면 이제 다 따로따로 쓰면 돼. 팔은 뭐라고? 이의 세제곱.
삼 제곱.
그러니까 어, 로그 이의 세제곱이니까 삼 이렇게 앞으로 내쫓, 쫓을게.
아, 세제곱.
플러스 구는 삼의 제곱이니까 이 앞으로 나가고 로그 삼 빼기 요거 나가니까 얘는 이.
삼의 제곱.
이거는 A고 요거는 B야. 그러니까 얘는 삼 에이 플러스 이 비 마이너스 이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삼 에이 플러스 이 비 마이너스 이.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사 번도
와.
로그 들어가고 십에 세제곱근에 얼마냐? 오백이거든? A, B로 써라. 그랬어. 어떻게 하면 돼? 요건 세제곱근이지, 그지? 자, 로그 십에 오백 쓰고 요거는 삼분의 일 승이야. 여기 들어갈 거 삼분의 일. 그러니까 이 앞으로 나가서 얘는 여기 바깥에 삼분의 일 이렇게 쓰면 돼. 오백은 어떻게 한다고? 요건 아까?
오, 십 제곱.
어, 얘는 로그 쓰고 오 곱하기 얘는 십의 제곱이니까 로그 얘는 십의 제곱 이렇게 곱하기니까 더하기로 됐지? 그럼 아까 로그 A 오 아까 표현했지? 뭐라고? 오는 얼마? 이분의 십으로. 그지? 그래서 일 번에서 얘 로그 오는 얼마라 했지? 아까 일 마이너스 에이였지, 그지? 그러니까 얘는 삼분의 일에 일 마이너스 A 더하기 이 됐냐? 그러니까 이거는 뭐야? 얘는 삼분의 삼 마이너스 A 이런 식으로 가지겠지, 그지?
예.
알았어? 어떻게 하는지?
끝.
이런 것들, 어? 이런 것들 어떻게 하는지 이해가 되겠냐?
예.
이거? 원희 알겠냐?
예.
어? 진짜지? 어. 너 안 했어. 일 번.
했는데. 팔십이 쪽 같은데. 맞아요. 팔십이 쪽부터인데.
자, 로그 아니야. 삼의 육은 요건 A야. 그 다음에 로그 삼에 이백팔십팔. 자, 이거를 A로 표현하라.
그랬어. 어떻게 표현하면 돼? 일단 제일 먼저 받을 건 뭐라 했지?
저거 있잖아요.
밑.
팔 저거
어? 밑을 먼저 봐야 한다 그랬어. 그지? 밑.
밑변환 공식으로 열심히 한 다음에
맞지? 어, 밑변환 공식으로. 자, 여기가 지금 삼, 삼 똑같지, 그지? 그럼 얘를 갖다가 육이 들어있는 식으로 우리가 바꿔주면 돼. 그지?
최 공약수인가?
어떻게 돼? 이백팔십팔 소인수분해 했더니 이백팔십팔은 어떻게 되냐?
이에 어,
어?
이, 이, 이,
이게 이백팔십팔은
십육 제곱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의 세제곱, 아, 삼의 제곱,
어? 얼마야? 이에 이에 오 곱하기 삼의 제곱 이렇게 소인수분해 된대.
아, 오 제곱 삼의 제곱.
그러면 요것 대신에 이거 여기다 넣으면 되는 거지? 로그 삼에 이에 오 곱하기 삼의 제곱. 됐어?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자, 요거 곱하기니까 어떻게 돼?
어,
더하기로 가. 그러니까 얘는 오 로그 삼에 이 플러스 이 로그 삼에 삼 이렇게 표현되지? 그럼 이거 얼마야? 똑같으니까 얘는 일이야. 그지? 그러니까 오 로그 삼에 이 플러스 이 이렇게 나오지?
예.
육은 어떻게 표현돼? 이 곱하기 삼.
이 곱하기 삼,
그러니까 로그 삼에 이 플러스 일은 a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로그 삼의 이는 넘어가서 로그 삼의 이는 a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거를 갖다가 여기다가 여기다가 넣어주면 답이 나와. 알았어? 이거 분명히 안 했어요. 그래서 오, 그 다음은 a 빼기 일 플러스 이.
안 했네요.
그래서 이제 전개하면은 얘를 갖다가 우리가 a로 표현할 수 있게 되는 거야. 이해되겠냐? 원우씨? 어떻게 했는지? 알겠지? 어떻게 했어? 하는 방법? 이백팔십팔을 갖다가 얘를 뭐 했어?
인수분해.
어, 소인수분해. 자, 그래서 이렇게 바꿨어. 그 다음에 이것 대신에 이걸 넣었어. 그지? 그 다음에 요 곱하기는 더하기고 지수는 앞으로 나간다. 그래서 이렇게 펼쳐. 그지? 그래서 이제 보니까 요걸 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어. 로그 삼의 이. 그러니까 로그 삼의 육이라는 것이 a라 그랬으니까 육은 이 곱하기 삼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표현돼. 그래서 이거 넘어가면 얘가 이렇게 표현돼서 a 마이너스를 요것 대신에 넣어주면 돼. 맞지? 이렇게 했었던 거 잘 봐두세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보자. 아니고 그 로그 계산하는 거 지금 이런 거 연습 많이 계속 할 거야. 법칙들 써먹는 거. 로그 영 점 오가 a고 로그 구가 b일 때, 자, 로그 칠십이 이건 어떻게 될까 하는 거거든. 자, 이건 어떻게 될까요? 자, 영 점 오는 a지. 그지? 영 점 오는 얼마냐?
십분의 오.
어? 영 점 오는 십분의 오니까 이분의 일이지.
이분의 일,
그지? 그러니까 얘는 얼마냐? 로그 이분의 일은 a야. 그럼 이분의 일은 어떻게 쓰면 돼? 이의
루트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승이지.
마이너스 일.
어? 그러니까 얘는 로그 이의 마이너스 일 승은 a. 그러니까 따라서 로그 이는 얼마야? 마이너스 a. 이렇게 가.
요거 이렇게 앞으로 나가면서 마이너스 얘한테 주면 되는 거니까 로그 이는 마이너스 a야. 보석 알겠어?
네.
그 다음에 구는 삼의 제곱이지, 그지? 그러니까 얘는 뭐냐? 이 로그 뭐냐? 삼은 b. 그럼 로그 삼은 얼마야?
이분의 B.
이분의 일 b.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 됐지? 그러면 칠십이는 뭐지? 칠십이는 팔, 구, 칠십이. 팔은 이의 뭐야?
세제곱.
세제곱. 구는 삼의 제곱. 자, 그럼 곱하기는 더하기고 지수는 앞으로. 그러니까 얘는 삼 로그 이, 이 로그 삼. 이렇게 바꿔. 됐지? 그 다음에 로그 이 대신에 어딨어? 요 마이너스 a 여기다 집어넣고 로그 삼 대신에 이분의 일 b 여기다 집어넣어.
B.
됐지? 그럼 얘는 마이너스 삼 에이고 얘는 b. 이렇게 오게 된다. 왜 웃어?
예.
웃겼어? 뭐가? 어? 음?
아니에요.
뭐가 웃겨?
아니.
됐어? 어떻게 하는지? 원우 씨 알겠어? 이런 거, 이런 거 조금 더 응용한 거야.
같이 먹어도 맛없어.
과자 혼자 먹어도 맛없어. 같이 먹어야 맛있어, 뭐든지.
과자를 혼자 먹어야 맛있는데.
알았어? 그래서 내가 애들 과자 먹을 때 뺏어 먹는 이유가 그것 때문이야. 맛있게 <laughs> 먹으라고. <laughs> 원우야? 그러니까 나한테 과자 뺏기는 거에서 너무 서운해하거나 슬퍼하지 마.
나 서운해.
너 맛있게 먹으라고 내가 <laughs> 뺏어 먹는 거니까, 같이 먹는 거니까. 알았어? <laughs> 자, 자, 저거다. 자, 이때 로그, 로그 이십사를 값을 A하고 B로 이것도 마찬가지로 표현하라. 그랬어. 자, 그러면 또 봅시다. 여기 로그 육 있고 로그 일 점 오가 이렇게 표현돼 있지.
저 일 점 오야?
어? 로그 일 점 오야. 거기 보면 일 점 오. 그지? 그러니까 일 점 오야. 일 점 오는 요건 어떻게 표현해?
십분의 십오니까 오분의 삼?
어?
아닌데 삼분의 이분의 삼.
요건 이분의 삼 아니야. 그지? 요거 육은 뭐야? 이 곱하기 삼이지.
예.
그러니까 얘를 갖다가 로그 이 더하기 로그 삼은 이에이다 라고 표현할 수 있어. 그지? 그 다음에 일 점 오는 뭐야? 로그, 로그 요 이분의 삼이니까 요 나누기는 뭐로 가? 빼기로 가는 거지? 그러니까 이거는 로그 삼 빼기 로그 이는 이비다. 이렇게 우리가 쓸 수가 있어. 그지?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갖다가 둘이 더해봐. 더하면 여기 여기는 사라지지. 요거 요거 남으니까 이의 로그 삼은 더하면 이에이 더하기 이비야. 그럼 여기서 로그 삼은 a 플러스 b가 나와.
A 더하기 B.
됐지? 그럼 이걸 갖다가 여기다 넣어. 그래서 넘어가면 로그 이가 우리가 표현이 되는 거야. 뭐지? 로그 삼이 여기서 a 플러스 b니까 여기다 넣고 넘어가면 뭐 나와? 얘는 어?
A 마이너스 B.
이에이 마이너스 a 빼기 b니까 얘는 로그 이는 a 마이너스 b다 라고 이렇게 표현이 되겠지. 그지? 요거까지 찾으면 되는 거야. 그러면 요 이십사는 어떻게 표현하면 돼? 로그 이십사는 뭐지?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
삼, 팔에 이십사. 그지? 이에 세제곱 곱하기 삼. 그러면 요거는 곱하기는 더하기. 그러니까 로그 이의 세제곱인데 삼 앞으로 보내버리고 더하기 로그 삼. 이렇게 쓰면 돼. 됐냐? 그럼 로그 이 대신에 뭐 넣으면 될까?
A 마이너스 B.
어, 요거 넣고 로그 삼 대신에 a 플러스 b 여기다 넣고 정리하면 끝이야.
A 플러스
됐지? 그러니까 어, 요거 대신에 삼 쓰고 a 빼기 b, 그 다음에 더하기 로그 삼 대신에 a 플러스 b 넣고, 그러면 얘는 삼 에이 삼 비 a 플러스 b니까 이거는 사 에이 마이너스 이 비 이렇게 우리가 쓰면 끝. 됐니?
예.
이해되겠지? 어떻게 하는지. 얘네들 아, 이런 부분들이 있었구나. 기억해두면 돼. 됐어? 보석 알겠냐?
네.
이런 문제. 아, 되게 재밌지?
재미없는데.
재미없어?
수투 중에 제일 쉬운 것 같은데.
어?
수투 중에 제일 쉬운 것 같아.
수중에 로그가?
예.
야, 원래 로그 되게 어려워해 애들이. 로그가 진짜 어려워해. 어떤 애는 막 울었어.
예?
울었어. 로그가 어렵다고.
물었어요?
막 이해가 안 된다고 도대체.